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독일과 프랑스 명문고 학생들이 경쟁률 높은 미국 어학연수 기회를 포기하고 한국으로 향한 겁니다. 단 한 번의 수학여행, 그 며칠이 아이들의 인생을 바꾸고 말았습니다. 미국 어학연수 포기 서류에 서명하는 순간 제 손이 떨렸습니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라는 후회가 밀려왔죠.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베를린에 있는 M 아카데미에 재학 중인 고등학생 파울로 슈나이더입니다. 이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선택에 관한 기록입니다. 처음 수학여행 이야기가 나왔을 때 우리 반 대부분은 당연히 미국이나 영국을 떠올렸습니다. 실제로 우리 학교는 매년 우수 학생들에게 미국 어학연수 기회를 추천해왔고 그건 일종의 전통처럼 여겨졌어요. 저 역시 그중 하나였습니다. 영어 실력도 꽤 자신 있었고 부모님도 미국을 좋아하셨거든요. MIT나 스탠퍼드 캠퍼스를 둘러보고 브로드웨이에서 뮤지컬을 보고 뉴욕의 밤거리를 걷는 그런 장면들이 제가 꿈꾸던 졸업 전 최고의 보상이자 다음 진로를 위한 첫 발걸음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다른 제안이 나왔습니다. 학교 측에서 올해는 동아시아 수학여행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한국과 일본 중 한 곳을 선택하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솔직히 처음엔 실소가 나왔어요. 미국 어학연수보다 한국? 이건 그냥 봉사활동 아니야? 그럴 정도로 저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게 없었습니다. 머릿속에 떠오른 건 뉴스에서 가끔 나오는 북한 미사일 이야기, 그리고 가끔 친구들 SNS에서 보던 BTS와 블랙핑크뿐이었죠. 제일 황당했던 건 이 수학여행을 가려면 미국 어학연수 신청을 포기해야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였죠. 반 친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이 기회 놓치면 바보지, 한국이라니 솔직히 좀 생소하다는 목소리들이 지배적이었지만 반대로 한 번쯤은 색다른 걸 해보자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마티아스처럼 K-팝에 빠져있는 애도 있었고 요하나는 아예 한국 드라마 덕후였죠. 저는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어학연수는 분명 명문대 진학에 도움될 거예요. 부모님도 그걸 기대하셨고요. 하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은 언제든 갈 수 있어. 하지만 한국은 이번이 아니면 평생 안 가볼지도 몰라. 그 생각 하나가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는 미국 어학연수 포기를 학교에 제출했습니다. 서류를 출력해서 사인하는 순간 솔직히 손이 떨렸습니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라는 후회와 함께요. 그 선택이 제 인생을 180도 바꿔놓을 거라는 건 그땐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공항에 발을 내디딘 순간 저는 마치 다른 차원에 도착한 기분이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정돈된 인천공항의 분위기와 흐트러짐 없는 안내 시스템이 눈에 들어왔어요. 비행기 탑승구에서 입국장까지 이어지는 길에는 안내 로봇이 돌아다니고 있었고 벽면 곳곳에는 영어, 일본어, 프랑스어 등 다양한 언어로 된 안내판이 정갈하게 붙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유럽 여러 나라의 공항을 경험해봤지만 이렇게 깨끗하고 조용한 공항은 처음이었어요. 입국 심사는 자동화 시스템으로 이루어졌는데 여권을 스캔하고 지문을 찍고 나면 단 몇 초 만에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유럽에서는 입국 심사에 길게 줄을 서는 게 당연했기에 한국의 이 효율적인 시스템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친구들도 저마다 휴대폰으로 공항 풍경을 찍어 SNS에 올리기 바빴고 그중 마티아스는 "야, 여긴 진짜 사이버펑크 영화 같다" 고 외쳤죠. 저는 괜히 웃음이 났습니다. 분명 낯선 나라인데 이상하게 긴장이 풀리는 기분이었거든요. 짐을 찾고 밖으로 나왔을 때 무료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연결됐고 공항 내 편의점에서는 한국어, 영어, 독일어가 적힌 디지털 계산기가 저희를 맞이했어요. 이 모든 것이 환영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었고 동시에 제가 갖고 있던 한국에 대한 선입견을 조금씩 무너뜨렸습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아무도 소리치지 않고 줄을 지키고 질서 있게 행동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공항버스 정류장에서도 사람들이 차례를 기다리며 조용히 서 있었고 이런 모습은 우리에게 잔잔한 충격이었죠. 유럽에서는 공공장소에서 다소 자유로운 행동이 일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용한 질서는 처음 접해보는 문화였습니다. 버스를 타고 서울 시내로 향하는 동안 저는 창밖을 내내 바라보았습니다. 낯선 도시를 바라보는 기분은 설렘과 동시에 두려움도 있었어요. 과연 이 여행이 나에게 어떤 의미로 남게 될까? 그 순간만큼은 저조차도 그 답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서울 도심으로 들어설수록 제가 알고 있던 도시는 점점 사라졌습니다. 회색빛 콘크리트 건물이 늘어선 베를린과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 펼쳐졌죠. 고층 건물 사이로 형형색색의 간판들이 줄지어 있었고 그 아래로는 수많은 차량과 사람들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너무 복잡해 보였지만 곧 눈에 익기 시작했습니다. 교통체계는 놀랍도록 정돈돼 있었고 심지어 횡단보도 앞에선 자동차들이 사람을 먼저 배려하며 멈춰 서기도 했죠. 진짜야? 이게 아시아 도시라고?
친구 루카스가 중얼거렸습니다. 저희가 머무를 숙소는 서울 강남의 한 게스트하우스였는데 지하철역에서 가까운 곳이라 짐을 풀자마자 지하철을 타고 간단한 외출을 하게 됐습니다. 서울 지하철은 정돈된 승강장, 영어로 자동 안내 방송, 그리고 깨끗한 열차 내부까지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지하철 안에 무선 충전기, 에어컨 조절 시스템, 무료 와이파이가 있다는 점이었어요. 우리끼리 여긴 진짜 미래에서 온 것 같다고 말하며 웃었습니다. 공공장소에 이렇게 쾌적함과 편리함이 공존한다는 건 유럽에서는 상상하기 어렵거든요. 길거리에서 만난 시민들은 친절했고 우리가 어색한 한국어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면 대부분 환하게 웃으며 hello 라고 반겨주었습니다. 특히 노점상 아주머니 한 분은 우리가 길을 물었을 때 번역기까지 써가며 친절히 설명해 주셔서 감동했어요. 이 나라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온도가 있었습니다. 표면은 빠르고 디지털화되어 있지만 그 안에는 인간적인 온기가 느껴졌거든요. 그게 저에게는 굉장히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서울 거리를 걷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저는 이 도시가 단순히 기술의 나라가 아니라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엔 무언가 다르고 특별한 공기가 흐르고 있었고 그게 뭔지는 아직 잘 몰랐지만 왠지 알고 싶어졌습니다. 서울에서의 이틀째 일정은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도시 한복판을 벗어나 단 몇 분만 달렸을 뿐인데 우리는 금세 숲길로 들어섰고 주변 풍경은 전혀 다른 세계처럼 바뀌었어요. 목적지는 금선사라는 이름의 작은 사찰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 템플스테이 일정을 들었을 때 저는 좀 실망했습니다. 굳이 절에까지 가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게다가 휴대폰 사용 금지, 아침 6시 기상이라는 안내 문구를 보고는 무슨 군대야? 라고 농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절에 도착한 순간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울창한 숲과 맑은 공기, 그리고 고요하게 서 있는 전각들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도시의 소음은 완전히 사라졌고 바람 소리와 새소리만이 남았어요. 그 풍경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우리를 맞아준 스님은 놀랍게도 유창한 영어를 구사하셨습니다. 그분은 단정한 미소로 사찰의 역사와 생활 규칙을 설명해 주셨고 우리 모두에게 얇은 회색 수행복이 지급되었어요. 그 옷을 입는 순간 마치 한국의 어느 오래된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singing bowl 명상이었어요. 노래하는 그릇이라는 뜻의 singing bowl은 막대기를 둥글게 문지르면 깊고 잔잔한 소리가 울려 퍼지는 도구였습니다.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눈을 감고 앉아 있으니 이상하게도 숨소리조차 조용해졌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조용할 수 있지?
처음엔 어색했지만 몇 분이 지나자 그 침묵이 오히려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몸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가라앉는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지금껏 살면서 한 번도 멈추는 법을 배운 적이 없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저녁 공양 시간에는 절밥을 먹었습니다. 모두 채식이었고 양념도 소박했지만 그 안에 담긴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잡채는 정말 맛있었어요. 스님께서 이건 한국에서 중국 요리를 발전시킨 음식이에요 라고 설명해 주셨죠. 한 나라의 문화가 또 다른 문화와 만나 새롭게 태어난 음식이라는 이야기에 왠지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수행자의 방에서 서로 속삭이며 잠들었습니다. 마티아스는 오늘 하루 진짜 명상한 것 같아라고 했고 요하나는 이런 고요함 처음 느껴봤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별이 총총한 밤하늘 아래에서 조용히 생각했어요. 이런 식으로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도 삶엔 꼭 필요한 거구나. 그날 밤 이후 저는 소란스러운 삶보다 깊이 있는 하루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일정은 템플스테이와는 정반대의 분위기였습니다. 홍대라는 이름은 K-팝 덕분에 익숙했지만 막상 그 거리를 직접 걸어보니 전혀 다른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가이드는 홍대는 예술과 젊음이 만나는 거리라고 설명했죠. 길마다 스트리트 뮤지션들이 노래하고 있었고 벽화와 그래피티가 그려진 골목 사이로 카페와 편집숍이 가득했습니다. 한복 입은 커플, 핑크색 머리의 학생, 독특한 스타일의 디자이너들이 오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거리 자체가 하나의 전시장 같았어요. 자유로우면서도 서로를 존중하는 분위기, 그게 이곳이 가진 가장 큰 매력이었습니다. 우리는 고양이 카페에 들어가 보기로 했어요. 커피를 마시면서 고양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발상 자체가 신기했습니다. 안에 들어서자 10여 마리의 고양이들이 의자, 테이블, 창가에 느긋하게 앉아 있었고 우리에게 경계심 없이 다가왔죠. 루카스는 이건 그냥 카페가 아니라 힐링 공간이야 라고 말했고 마티아스는 고양이 사진을 수십 장 찍어 SNS에 올리느라 바빴습니다. 저도 그중 한 마리를 조심스럽게 쓰다듬으며 이 공간이 주는 독특한 여유로움을 만끽했어요. 저녁에는 이태원으로 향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모이는 거리라는 말처럼 그곳은 진짜로 세계의 축소판 같았어요. 터키 케밥, 태국 음식, 멕시코 요리까지 다양한 음식점이 즐비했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다양한 언어가 들려왔고 이국적인 풍경 속에서 한국이라는 나라의 열린 면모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독일식 식당 앞을 지나며 웃었어요. 여기까지 와서 독일 음식은 좀 그렇지 않냐며 결국 현지인들이 가는 치킨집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은 바삭하고 양념이 정말 다양했어요. 이건 맥주가 필요해.
라는 농담이 나올 정도로 중독성 있는 맛이었죠. 드라마에서 보던 치맥 장면이 떠올랐고 그 장면 속 주인공이 바로 우리가 된 듯한 기분도 들었습니다. 이태원에서의 밤은 우리가 생각하던 아시아와는 전혀 다른 새롭고 자유로운 한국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가는 길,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나라는 고요함도 있고 열정도 있네. 절처럼 고요한 곳과 홍대처럼 시끄러운 곳이 서로 충돌하지 않고 조화를 이루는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라는 공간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일정 중 제가 가장 기대했던 순간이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역사 속 인물이나 옛 건축물에 흥미가 많았던 저는 경복궁이라는 이름에 낯설지만 강한 호기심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보다 더 설레었던 건 한복 체험이었습니다. 가이드가 말하길 외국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한국 문화 체험 중 하나가 한복 입기라고 하더군요. 아침 일찍 도착한 한복 대여점 앞에는 이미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수십 벌의 한복이 진열돼 있었고 색깔과 디자인이 모두 달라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전통적인 붉은색, 푸른색부터 현대식 파스텔톤까지 다양했습니다. 마치 영화 의상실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었죠. 저는 차분한 남색 계열의 한복을 골랐고 친구 안드레아스는 금빛 장식이 있는 화려한 한복을 선택했습니다. 입는 방식도 독특했는데 길고 넓은 옷자락을 정성스럽게 겹쳐 묶는 동작 하나하나가 의미 있어 보였습니다. 한복을 입고 경복궁에 들어섰을 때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웅장한 궁궐의 대문을 지나면서 갑자기 조선시대의 궁중 장면이 머릿속에 그려졌어요. 기와 지붕의 곡선, 정원 너머로 보이는 전각들, 그리고 바닥에 드리운 햇살까지 모든 것이 한 폭의 그림처럼 느껴졌습니다. 사진을 찍는 관광객들 사이에서 저희는 외국인이면서도 그 문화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현지 학생들이 자원봉사로 영어로 해설을 해주었는데 그중 한 명은 우리 또래였고 한국 역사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유창한 영어 실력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 학생은 임진왜란, 세종대왕, 한글 창제까지 설명하면서 경복궁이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자존심의 상징이라는 말도 덧붙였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한 나라의 문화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것인지 처음으로 실감하게 됐습니다. 한복을 입고 걸었던 돌길의 감촉, 궁궐의 지붕 사이로 보이던 파란 하늘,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마다 활짝 웃어주던 한국 사람들의 시선, 그 모든 것이 저에겐 너무도 생생한 추억이 되었고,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예쁜 나라가 아니라 깊이 있는 나라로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경복궁 관람 다음 날, 우리는 드디어 한강을 찾았습니다. 한국 드라마에서 자주 보던 그 장소, 돗자리를 깔고 치킨을 먹으며 야경을 즐기는 그 장면 속 장소 말이에요. 한강은 생각보다 훨씬 넓고 잘 정비된 공간이었습니다. 잔디밭에는 가족 단위의 나들이객, 연인들, 조깅하는 사람들로 가득했고 그 풍경은 마치 여유로움과 활력이 동시에 흐르는 거대한 공원 같았죠. 가이드는 우리에게 돗자리를 빌려주며 말했습니다. 앱으로 음식 주문도 해보세요. 한강에선 그게 가능하답니다. 솔직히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공원 한가운데서 음식을 주문하고 배달을 받을 수 있다고요? 하지만 진짜로 우리는 휴대폰으로 배달 앱을 켜고 짜장면과 탕수육, 음료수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27분 뒤 한강공원 벤치 앞으로 헬멧을 쓴 배달원이 음식이 든 가방을 들고 도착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동시에 진짜네 하고 웃었습니다. 저는 짜장면 그릇을 열며 생각했어요. 이건 단순한 배달이 아니야. 한국이라는 시스템과 문화, 신뢰의 총합이 만들어낸 풍경이야. 독일에서 공원에 앉아 배달 음식을 먹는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대부분 도시락을 싸오거나 가까운 노점에서 간단히 사 먹는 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공공장소에서 더 풍요롭게 시간을 즐길 수 있도록 시스템이 뒷받침돼 있었어요. 저는 젓가락질이 아직 미숙해서 탕수육을 집는데 애를 먹었지만 그런 사소한 불편마저도 그날은 즐겁게 느껴졌습니다. 미나 씨는 짜장면이 원래 중국에서 온 음식이지만 한국에서 독자적으로 발전해 이제는 한국식 중화요리가 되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짜장면 한 입을 베어 물었을 때 뭔가 알 수 없는 감정이 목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나라에 오길 정말 잘했다. 지금 이 순간 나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장면은 뉴욕의 스카이라인도 파리의 미술관도 아닌 한강에서 짜장면을 먹고 있는 바로 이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곳은 우리에게 새로운 경험만을 준 것이 아니라 익숙하다고 믿었던 일상의 기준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여행 넷째 날, 우리는 서울 강남에 있는 한 명문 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한국에서도 손꼽히는 진학률을 자랑하는 학교라고 들었어요. 처음엔 학교 구경이 뭐 대단하겠어 싶었지만 그 생각은 교문을 들어서는 순간부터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건물은 밝고 쾌적했으며 벽마다 학생들이 직접 만든 포스터나 프로젝트, 결과물이 정성스럽게 전시돼 있었습니다. 복도를 지나며 수업이 진행 중인 교실을 엿봤는데 모두가 조용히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메모하며 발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와, 우리 학교랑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 루카스가 작게 중얼였고 저도 고개를 끄덕였죠. 우리는 수학 수업에 참관했는데 학생 한 명이 앞에 나가 영어로 수식을 설명하고 있었어요. 그 설명은 마치 대학 강의처럼 논리적이었고 다른 학생들도 집중해서 듣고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AI와 코딩을 활용한 융합 수업, 역사와 시민 교육을 결합한 토론 수업, 그리고 VR을 활용한 과학 실험 등 우리가 상상도 못한 수업들이 실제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우리는 식당으로 향했는데 여기서 또 한 번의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깔끔한 식판에 담긴 밥, 반찬, 국, 디저트까지 완벽히 갖춰진 급식이 나왔고 무려 오늘의 특식으로 불고기와 잡채까지 제공됐습니다. 미국이나 독일에서의 급식은 말 그대로 빵과 주스 수준인데 이곳은 호텔 뷔페에 가까운 수준이었어요. 학생들은 먹는 것도 교육이라며 급식을 남기지 않고 정리까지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 광경을 보며 저는 이상한 기분에 휩싸였습니다. 같은 또래의 아이들이 이렇게 성숙하게 공부하고 생활하고 심지어 서로를 존중하며 배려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부끄럽고 존경스러운 마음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우리는 마지막으로 학생회 간부들과 대화를 나누었는데 그중 한 학생이 말했습니다. 한국은 교육이 치열하지만 그만큼 배울 수 있는 기회도 많아요. 그 환경을 감사하게 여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깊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과연 나는 지금까지 어떤 마음으로 공부를 해왔던가? 그날 이후 공부는 경쟁이 아니라 삶을 더 넓게 바라보기 위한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짧았던 한국 여행이 끝나고 우리는 독일로 돌아왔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릴 때까지 저는 마음이 이상하게 허전했어요. 공항에서 다시 독일어가 들리자 익숙한 안정감도 느껴졌지만 마음 한켠에선 뭔가 빠져나간 듯한 공허함도 느꼈습니다. 학교에 복귀한 첫날, 저는 예전처럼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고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모든 게 어색했습니다. 교실은 여전히 시끄러웠고 수업은 집중이 어려웠으며 급식은 다시 빵 두 조각과 주스 한 병으로 돌아왔죠. 심지어 이날은 총기 대피 훈련이 있었습니다. 사이렌이 울리고 우리는 교실 불을 끄고 책상 밑에 숨었습니다. 한국에서 조용한 사찰에서 명상하던 장면이 떠오르며 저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슬퍼졌습니다. 수업 중 문득 친구에게 한국에선 이러지 않더라라고 말했는데 그 친구는 또 한국 얘기야? 라며 웃어넘겼습니다. 그 반응이 틀린 건 아니었지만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감정은 나 혼자만의 것이구나. 점점 저는 한국에서 겪었던 경험들이 단순한 여행의 추억이 아니라 삶의 기준을 다시 세워준 시간이었다는 걸 느꼈습니다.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한강에서 먹던 짜장면 맛, 템플스테이의 고요함, 한복을 입고 걷던 경복궁의 돌길, 그리고 그 학교에서 만난 똑같은 또래들의 반짝이는 눈빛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한국 여행이 끝나고 한 달이 지났을 무렵 저는 부모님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게 됐습니다. 아빠, 나 한국에서 공부해보고 싶어요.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올 줄은 저 자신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한 충동이 아니라 마음 깊이에서 나온 진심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엔 놀라셨지만 제가 진지하게 설명하자 조금씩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지금의 선택이 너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겠구나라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리고 저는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외국인 대상 국제학교나 한국어 어학원 혹은 한국의 고등학교와 자매결연을 맺은 유럽 교류 프로그램까지 가능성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며칠이 제 삶의 큰 방향을 바꿨다는 사실이 아직도 신기하면서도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그 나라의 발전이나 문화보다 더 인상 깊었던 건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태도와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고요함 속에서도 열정을 잃지 않으며 과거를 잊지 않고 현재를 품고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에게 한국을 소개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마치 그때 한국에서 만났던 가이드처럼요. 단 며칠의 수학여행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꿨다는 사실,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그 변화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길이 어떻게 펼쳐지든 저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마음속 깊이 간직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삶을 통째로 흔들어줄 경험을 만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